이렇게 되죠? 수필이 되죠? 그러면 여기 굵기나 여기 굵기나 똑같죠? 여기서 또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흔들흔들면서 이제 붓을 전을 해요. 전을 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쭉 오는 게 아니라 또 한번 튕겨줘요. 이렇게 튕겨줘 가지고 붓에 그러니까 먹물이 밑으로 흘러내려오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와서도 여기서도 그냥 떼는 게 아니라 또 칸에 똑같이 마무리하듯이 이렇게 수필 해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항상 수필 해봉을 하는 거예요. 해봉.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 그러니까 이 부분에 A오고 이렇게 B가 있다면은 선의 폭이 A오고 B오고 같아야지 이게 그러니까 중봉의 필법으로 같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돼야지. 그러니까 여기 부분의 굵기가 똑같고 이 부분에서 전을 해줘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힘하고 여기 힘하고 똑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한글의 그러니까 판본체는 예서 중에서도 고예의 그러니까 필법을 땄기 때문에요. 그래서 거의 그러니까 전서의 필법이나 예서의 필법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한글의 판본체. 그러니까 예서나 전서의 필법을 모르면은 한글의 판본체를 잘 쓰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저걸 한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그래서 이게 전서의 필법이나 예서의 필법으로 했기 때문에 이게 전서에서는요, 저는 입구가 이렇게 입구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전서의 필법 때문에 에서도 여기에 한글의 판본체를 쓸 때는 이렇게 니은자, 기역자 형식으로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셨죠? 이제 지금이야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쓰지만은 예전에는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예. 니은자하고 기역자하고 합쳐진 거예요. 이걸 공부를 해보세요. 이제.